안녕하세요. 동그란감자입니다. 제가 오늘은 어, 그 누구였지? 눈꽃님께서 주신 또 선물을 주셨거든요. 그래서 제가 한번 먹을 것 소개해볼게요. 우선 일단은 이렇게 여기가 뒷면, 여기가 앞면인 걸로 알고요. 제 생각엔 여기가 앞면인 것 같아요. 어쨌든 뜯어볼게요. 그러면 첫 번째, 멘토스 딸기맛, 멘토스 오렌지 맛, 하리보 젤리, 코인 초콜릿 네 개 이렇게 왔어요. 지금 정말 제가 진짜 먹고 싶은 것만 왔거든요. 저번에 이거 주셨잖아요. 이거 한 개 주셨잖아요. 근데 이것까지 오니까 정말 감격스럽군요. 근데 코인은 되게 많이 주시는 것 같아요. 다른 거에 비해서. 하리보, 아니, 하리보 젤리의 세 배고 멘토스의 두 배니까요. 짱짱. 제가 코막, 코막힘이 있어서 발음이 잘 안 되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제가 이거 먹고, 이거 여러분들이랑 같이 어, 보고 싶어서 이거 저 지금까지 기다렸거든요. 저에게 선물해 주, 선물을 주신 눈꽃님 정말 감사하고요. 아, 그리고 여기서 속, 뭐, 말할 거 드리자면 내년이나 다음 달에 제가, 제가 달려라 병아리님과 교환할 거거든요. 그, 그거 꼭 봐주세요. 꼭꼭꼭꼭꼭. 그러면 감사합니다. 오, 쏙 들어간다. 슉.